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팔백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친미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와, 오늘이 천팔백 일입니다. 육 년 전 세월을, 아, 이 초소를 만들어서 이걸 지키고 있습니다. 와, 오늘 저희들은 열 시부터 국회에서 국민 저항, 저항권과 자유민주주의라는 주제로 긴급 세미나를 합니다. 지금 나라가 나라 꼴이 아닙니다. 나라 꼴이 아닙니다. 아, 지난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국민 총동원령 해서 이제 민주당이 총동원령, 아, 나라 망칠 놈들이 총동원령에 나라 망친다고 야단입니다. 구판을 벌이고 야단입니다. 어젯밤에도 광란이고 밤만 되면 기 나옵니다. 아, 근데 오늘 보니까 아침부터 나와서 다 민주노총이 내단, 내란 <clears throat> 우두머리 윤석열 파면하라고 막 그 이 광화문 일대를 전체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는 시민들이 이재명을 구속해야지 막 이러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청소하는 아저씨가 지나가면서 범죄자 이재명을 구속해야지 왜 윤석열을 어, 파면하라 하냐. 아, 아, 용, 시민들이 용기가 있습니다. 박수를 보냅니다. 예. 예, 오늘 저희들이 왜 국민저항권을 갖고 긴급 세미나를 하는가? 예, 여러분. 국민이 뽑은, 국민이 선, 선택한 대통령을 민주당이 파면하고 감옥을 보냈습니다. 그것으로만 끝난 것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국민이 자신들과 다른 말 하는 국민들을 잡아들이겠다고 파출소를 만들었습니다. 이름이 민주파출소입니다. 아, 민주당이 하는 앞에 쓰는 민주를 빼고 공산을 붙이면은 공산당 하는 짓과 똑같은 짓을 합니다. 공산파출소입니다. 공산파출소. 민주라는 이름은 하나의 언어를, 언어 조작이고 상징 조작입니다. 하는 짓이 다 공산당들이 했던 짓만 골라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말합니다. 민주당에는 민주가 없다 그러죠. 예, 제가 봐도 민주당에는 민주가 없습니다. 민주라는 게 뭡니까? 국민이 주인인데 국민을 잡아들이겠다는 파출소 만들어 갖고 자신들과 말이 다른, 자신들과 다른 말을 하는 사람 잡아들이고, 자신들과 다른 말을 하는 사람 법 만들어서 말 못하게 만들고, 아, 이게 어떻게 민주당입니까? 이 공산당이지. 자, 그러면은 국민이 선택한 대통령도 파면시켜서 감옥 보내고, 자신들과 말 다르게 하는 국민을 감옥 보내겠다고 파출소 만들고 하는데 우리 국민들이 가만히 있어도 되겠습니까? 이런 체제, 이런 제도, 이런 질서 국민이 허용해서 되겠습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이 안 되겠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국민에게 이럴 때 국민에게 부여된 권한이, 권리가 뭐가 있는가? 찾아보니까 명문으로 규정, 규정되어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헌법 전문에 삼일 정신과 사일구, 그게 삼일 정신은 일제 항거했던 우리 민족의 항쟁 정신입니다. 사일구는 이승만 정권에 항거했던 학생들의 저항 정신입니다. 이런 삼일 정신과 사일 항쟁, 사일 정신, 사일구 정신, 이걸 헌법 전문에 탁 박아놔서 불의한 날이 오고 불의한 정치가 시작될 때, 그때 바로 우리, 우리는 삼일 정신과 사일구 정신을 이어받아서 우리는, 국민은 이 나라를 지켜야 된다. 이게 명, 명문으로 규정은 되어 있지 않지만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돼. 그게 빛나고 자랑스러운 한국 역사고 한국 문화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지금 오일팔 정신도 헌법 전문에 넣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일팔 정신은 뭡니까? 오일팔 정신은 그들이 말하는 그 천구백팔십 년 군사정부에 대응해서 싸웠던 광주 시민들의 정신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광주 시민들 천구백팔십 년 어떻게 싸웠습니까? 야, 군인들이 비상계엄한 거 이거 아니다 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무기고를 탈취해갖고 오천여 정 이상의 무기고, 티엔티, 장갑차, 군용 차량 다 탈취해갖고 군인들을 쏘았습니다. 경찰을 쐈습니다. 스물일곱 명이나 되는 국군과 경찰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자신들 마음에 안 드는 시민들도 절반은 쏴 죽였습니다. 이게 바로 그들이 말하는 오일팔 정신입니다. 그런, 이런 오일팔 정신도 헌법 전문에다 싣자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민주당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여기 자유시민들은 절대로 총 들고 무기고 탈취하고 티엔티 탈취하고 장갑차 탈취하고 그런 짓 안 합니다.
우리 시민들이 저항권을 말하고자 하는 것은 진짜 자유롭게 목 놓아 나의 생각을 표현하겠다는 표현의 자유, 무, 무력을 통한 표, 그게 아니고 표현을 통해서 성남 국민들의 분노의 표현을 합리적, 합법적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 합리적, 합법적으로 표현하겠다는 거기에 억압이 들어오고 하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때 일어날 수 있는 그 저항의 방법은 바로 자연 발생적으로 일어나는 것이고, 그건 바로 첨부에 걸리고 그거는 자연법적 사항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국회에서 헌법 전문가, 법률 전문가, 언론 전문가, 아, 여러분들이 모여갖고 국민저항권, 이 시대의 국민저항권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가, 어디까지 허용해야 되는가, 이런 걸 갖고 우리가 한번은 논의해 봐야 되겠다. 아, 그래서, 아, 어떻게 보면은 헌정사의 국민저항권을 갖고 이렇게 제도적으로 체계적으로 논의를 해보는 것은 아마 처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오늘 열 시에 국회에서 토론을 해보자. 아, 그렇게 해서 그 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 이 방송을 듣는 분 중에 오늘 시간 되시는 분들은 열 시 국회 제삼 세미나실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주민등록증 갖고 오시면은 누구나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두 시에 아, 헌법재판소 앞에 그 현대건설 정문 앞에서 저희들이 또 집회를 합니다. 아, 수목금 앞으로 금요일까지 이제 집회를 하는데 탄핵 각하를 위한 아, 집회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참여해 주시고, 어, 자신의 뜻을 하나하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나라가 상당히 어지럽습니다. 민주당이 국난 극복을 위한 뭐 토론회를 한답니다. 국, 국가의 난리를 자신들이 만들어 놓고 국난 극복을 위한 토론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것도 언어 조, 조작이고 상징 조작입니다. 국가를 어떻게 더 혼란스럽게 만들 것인가, 그런 토론회 한다는 게 바로 이런 뜻이다. 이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민주당이 하는 말을 백 퍼센트 다 믿으면 반대로 뒤집어서 딱 해석하면은 답이 다 있습니다. 민주하면 공산, 선, 착한 거, 뭐 악한 거, 앞에 쓰는 거 다 반대로 해석하면은 민주당이 하는 짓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가급적이면은 선한 사람, 좋은 사람과 살아야 됩니다. 이재명 같은 인간, 민주당 같은 인간과 살다 보면은 인간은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이재명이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 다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재명과 절대로 가지 마시고, 민주당과 절대로 가지 마시고, 저 민주노총하고도 절대로 함께하지 마, 마십시오. 저 민주노총도 타락할 대로 타락했던, 타락한 인간들이고, 그 민주노총의 조직의 총괄 수장들, 지금 위원장, 양경수, 전부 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북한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간첩. 조직의 책임자가 간첩 아닙니까? 그런 놈들이 무슨 놈의 국난을 극복하고 이 나라를 뭐 사랑하겠습니까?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 예. 아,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탄핵은, 탄핵 재판은 각하되어야 된다. 그리고 대통령직 복귀해서 나라를 살려야 된다. 진짜 국난의 극복은 대통령만이 할 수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정치의 상징이, 완전한 상징이 되어 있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 한 나라에 살면서 아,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행동이 다를 수도 있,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 서로가 이해하고 용인할 수 있는 범위가 되어야 되는데, 그냥 막, 막 살고 막 가는 인생 살아요. 민주노총은 자신들에게 월급 주고 자신들에게 일터 만들어주고 하는 그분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감사를 모르는 인간은 인간이 아니고 악마입니다. 악마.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들이 이 나라 정치적 자유, 경제적 자유, 문화적 자유 이런 걸 향유할 수 있게 만든 이 대통령, 이 정치, 이 나라 얼마나 아름답고 위대하고 감사한 나라입니까? 이걸, 이런 감사를 모르는 인간들이 인간입니까? 이건 악마요. 아니면 다른 말로 하면 저건 적군입니다. 적군. 예. 예, 아, 말씀 마칩니다. 말씀 마치면서, 예, 국민 저항권, 국민 저항권은 이제 발동되어야 합니다. 오늘 제목은 국민 저항권 발동되어야 한다. 예, 국민 저항권. 이제 국민이 한 분 한 분의 국민이 일어서지 않으면은 이 나라 못 지킵니다. 그래서 저 적군파, 저기 적군파들, 적군파들. 저 적군파들을 가 싸우기 위해서는 국민 한 분 한 분이 일어서서 그 한 분 한 분이 대병력이 되고 대군사가 될 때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지금 직장에 있어야 될 인간들이 직장도 포기하고 길바닥으로 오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 어젯밤에 낮부터 한각희님이 아, 수고를 했습니다. 아, 변함없이 송화제 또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원 스파이 파워 우리 미경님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